식당에 찾아봤더니 여기서 또 이동을 해야 돼요. 저거 썽태우 타고 가자.
성태우?
네.
성태우 또 독박해야 될 거 아니야.
어.
그러면 여기서 식당, 식당에서 숙소까지 다야. 교통 전부 다.
오케이. 그래. 교통 다.
오늘 나머지 교통.
이거 어때?
뭐?
우리가 오벤져스니까 손가락 5개잖아. 1을 내든 2를 내든 3을 내든 4를 내든 5를 내든 마음대로 내.
응.
겹치는 사람이 걸리는 거야.
겹치는 사람이 걸려?
안 겹치면은 사는 거야.
안 해.
아니.
와, 이거 카메라 돌려봐요. 카메라 돌려봐요.
왜 자기가 돌리네?
짰는지 안 짰는지 카메라 돌려봐.
그것까지 계산했다.
진짜 방금 내가 생각해낸 아이디어야.
그래? 그러면은 그럼 그거는 못 믿겠고 이렇게 하자 그러면은. 그럼 그거는 못 믿겠고 이렇게 하자 그러면은. 만약에 손가락 5개를 마음대로 하는데 숫자가 나올 거 아니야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뭐 13이 됐어. 그러면은 1, 2, 3, 4, 5, 6, 7,
아,
아,
8, 9.
오케이, 괜찮다.
만두.
제로, 제로.
만두네.
그러니까
이거네.
나부터 1이야.
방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시계 반대, 시계 반대.
그러니까 이렇게?
1, 2, 3, 4, 5.
그러니까 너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오케이. 자.
자, 빵도 있어요?
빵도 있지.
빵은 없어.
빵도 있지.
아, 빵 좀 최대한 이게 숫자가 많아야 가는 재미가 있잖아.
아니야.
그걸 왜 형이 정해?
돼요.
건의하면 안 돼?
자, 빵 있는 게 좋겠다 손 들어보십시오. 빵이 있는 게 좋겠다 손 들어보세요. 하나, 둘, 셋. 빵이 있어.
빵이 있어야지.
얼렐레 빵, 개 빵, 개 빵.
나나 인규나 세윤이가 걸려봤자 아무 도움이 안 돼, 너한테.
동민이가 걸려야 돼. 내가 그래서 동민이를 계속 처음에 시킨 거야. 거기서 동민이가 걸리게 유도만 하면 돼.
자, 빵도 있어요? 빵 있는 게 좋겠다 손 들어보세요.
건의하면
빵 있는 게 좋겠다 손 들어보십시오. 우리가 손가락 내잖아. 그 숫자로 돌아가는 거라고. 뭘 숫자로 언제.
룰렛이, 인간 룰렛, 인간 룰렛.
합산. 아, 근데 이게 0이 없는 게 나아. 어? 없는 게 나아.
인간 룰렛, 인간 룰렛.
똑같아 어차피. 일단 나오면 똑같이 딱 나오잖아. 어차피 똑같아.
인규야, 가자.
똑같으니까.
자.
아이, 둘이 뭐 했어?
와, 뭐 할 수가 없지.
둘이 뭐 했지 지금?
아니, 너
뭘 할 수가 없어.
내가 봤어. 없었어, 없었어.
돌아버리겠네, 진짜.
내가 봤어.
이건
얘가 봤다고, 얘가.
알았어.
카메라 돌려봐요.
알았어.
카메라 돌려봐. 너 왜 이렇게 의심이 많아?
알았어. 이거 봐, 이거 뭐 하잖아. 지금 뭐 하지 마. 어?
자.
뭘 할 수가 없다고.
알았어.
오벤져스 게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6이다!
야, 씨!
6이다! 6이다! 6이다!
야, 씨!
6이다! 6이다!
썽태우.
와, 머리 잘못 썼네.
나 얘 빵 낼 줄 알았어.
와, 아, 알았어.
야, 그래.
눈치챘어.
내가 뭐 어쩌고 이렇게 하는 게 내가 빵 낼 것 같더라고. <laughs> 그래, 내가 살짝.
거기에 3을 더할 생각했네.
형까지 빵 냈으면 형이구나.
야, 이렇게 되면 오박이야.
야, 5방, 5방.
얼른 가자. 빨리 잡어. 이거 왔다. 저 잡자. 저 빨리 타자 이거. Excuse me. 이거 타면 돼.
아, thank you.
오케이, 오케이.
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김준호 위기입니다.
잘못 잤다, 잘못 잤다.
형 너무 티나게 했어.
형이 계속 티나고.
아니, 네가 뭐 안 보더라고. 계속 내가 제비 제비 하는 네가 안 보길래.
<laughs>
간다, 간다, 간다. 비 오니까 이게 썽태우? 썽태우?
성태형.
썽태우 타니까 기분 좋다.
눈치 있다.
어. 오.
언제 우리가 라오스에서 비 오는 날 썽태우를 타고 같이 이동을 하겠어, 밥 먹으러.
난 라오스 와서 느꼈어. 많이 웃어야겠다.
미소의 나라.
어. 그냥 지나간 사람이 웃어주니까 그냥 기분이 좋아.
아,
야, 좋다. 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아, 얼마, how much?
100.
100?
예.
Thank you.
맞는 것 같은데? 자, 여기.
어디요?
여기에요, 여기.
여기요?
여기요?
오, 야, 좋다.
야, 간판 대박이다.
야, 입구가 좋아.
뭐야?
오.
와,
놀이동산 거기 갔다.
놀이동산 거기 아마존 이런 데 들어가는 느낌이다.
분위기 좋다, 형.
오.
대박.
오, 냄새도 좋아.
오, 음악 소리까지.
ສະບາຍດີ.
좋은 냄새.
좋은 냄새.
뭐라고요?
ສະບາຍດີ.
와, 여기 운치 있다.
여기. 와, 원래.
와, 좋다, 여기.
와, 뭐야, 여기?
여기 강이잖아, 강.
우와, 강이야?
강이야?
네.
여기가 무슨 강이야?
이강이?
여기 송강.
메콩강.
Everybody was kung fu fighting. Those cats were fast as lightning. In fact, it was a little bit frightening. But they fought with expert timing. There were funky Chinamen from funky Chinatown. They were chopping them up. They were chopping them down.
It's an ancient Chinese art, and everybody knew their part.
그렇죠.
여기 좋아.
여기가 bamboo 식당이거든요.
Bamboo.
Bamboo.
Bamboo가 뭔데?
대나무일 거야 아마 대나무.
Bamboo가?
어. 그래서 이게 다 대나무인가 봐.
오, 이거 다 대나무. 죽통.
엄청 큰 대나무 이거. 대나무 마디.
아, 그러네. 대나무네.
안녕하세요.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오, 이거 야, 메뉴판도 대나무야.
오, 진짜.
대박.
아, 여기에 그게 있다 그랬는데?
뭐?
민물김이 있대. 민물김.
민물김?
그러니까 꼭 먹어야 될 게 민물김이랑 소세지가 고산지대에 있는 돼지고기라서 되게 맛있대.
그래.
나 소세지 좋아하는.
그거 무조건 시키자 일단.
그러면 추천해달라 그럴까?
I would like to recommend you. So we have, yeah.
Yeah,
So This one, yeah.
시그니처 메뉴? 어,
We say lamb. Yeah, this one is a local food in Luang Prabang.
Local food.
Yeah. So this one, one sausage.
아, 소세지 이거다.
Yeah.
소세지.
Morning glory 있다. Morning glory.
Morning glory 무조건 우리는 morning glory.
Where is seaweed?
Is that seaweed? Okay. Yeah, this one.
아, 이게 민물김이야?
아, yeah, this one. 와, fried river weed다. Seaweed가 아니라 river weed네.
River weed.
Seaweed가 아니고.
미역이 원래 seaweed인데.
Wow, my friend. Chicken wing.
아, 그만 좀 먹어. Buffalo wing 좀.
안 먹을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one.
오케이.
그 찰밥도 맛있을 것 같아.
아, 찰밥?
아, 찰밥. 아까 기차에서.
맞아.
기차에서 라오스 분들 찰밥 먹더라고.
This one. Yeah.
근데 매운 거다 하나. 나는 spicy.
오케이, 오케이. 음료.
Spicy food. Spicy.
No spicy.
No spicy.
그럼 소스만 spicy 소스.
Okay, so
예. 별도로.
요 정도만 시켜?
별도로를 알아들으죠?
예. 알았다 그러는데 예.
아, 하긴 한국 사람들 많이 오니까.
와인 마실까요, 형 우리?
맥주 시원하게 먹고 싶은데.
맥주 먹자, 맥주.
오케이. Thank you.
또 많이 시킨다, 형.
식구가 뭐냐? 밥식의 입구 아니냐? 우리가 식구야. 어?
아, 밥식에
입구예요. 그래서 식구에 밥을 같이 먹으면 식구예요. 식구끼리 진수성찬 해놓고 라오스에서 한 딱 먹는 거지 뭐.
지금 자포자기 하는 거 아니야?
내가 걸릴 줄 누가 알아 여기를 지금 아직 이거 모르는데.
이거 해야 되네.
오, 많이 시켰어.
지금 많이 시켰어. 긴장해야 돼.
이거 크다.
뭘로 할래?
뭘로 할까요? 뭘로?
형이 정해.
제안하시죠.
이거 좋네요. 이거 레고 갖고 좋네요. 레고 쌓기 합시다.
대나무 식기 쌓기?
대나무 식기 쌓기 합시다.
Bamboo 쌓기.
Bamboo 쌓기.
자, 요 지금 앞에 있는 요 식기만 가지고 하는 거야.
식기 쌓기, 식기 쌓기.
이놈의 식기 쌓기.
이놈의 식기 쌓기.
이놈의 식기 쌓기.
이놈의 식기 쌓기. 자, 1번 출발하세요.
1번 출발하십시오.
나네요.
1번, 1번.
나네요.
예.
공격을 할까요? 수비를 할까요? 공격을 할까요?
아, 1번이구나. 1번이 좋구나.
수비를 할까요?
자기한테 어떻게 돌아오는 건지를 생각해야 돼.
편하게. 오케이. 한 번 손대면 끝이야.
내려놓으면 끝이야.
놓으면 끝이야. 2번.
야, 그 공격을 한다고?
야.
공격을 한다고?
공격을 한다고?
너무한다.
야.
야, 저건 너무 공격이다.
이거 재밌다.
어?
와, 그걸 한다고?
에이, 그거 흐르면 형이야.
야.
손 뗐어, 손 뗐어, 손 뗐어. 손 뗐어!
야.
여기 건지 마, 건지 마.
야, 손 떼, 손 떼, 손 떼, 손 떼, 손 떼.
와, 똑똑해.
와. 어.
어?
와.
아, 미치겠다, 미치겠어.
와.
손 뗐어.
와. 안 돼. 나 이거 못해.
1번.
와.
아이고, 아이고.
미쳤다. 이 사람 균형의 마법사야.
아이고, 아이고.
이거 나 리틀 몬스터에서 봤어.
야, 너 이거 완벽한 공격이야. 기대서 놀 수 있어. 야, 너 이거 완벽한 공격이야. 기대서 놀 수 있어.
기대서. 아, 어렵다. 어? 하나 있다.
홍인규 신발 쌓기 안 좋은 추억 있잖아. 그걸 갖고 생각날 거 아니야.
오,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와, 됐어. 저 포크가 닿아야 돼.
자,
와, 됐어. 저 포크가 닿아야 돼.
자, 1, 2, 3, 4, 5.
포크. 와, 씨. 다음 누구야?
나 몰라, 나 몰라.
준호 형이야?
나 장동민이 공격했어. 나는 그냥
근처도 오지 마. 숨도 쉬지 마.
가서 이걸 건드려야 된다고?
가만히 있어. 손목이 잘 나가면 게. 그 다음 남영도 공격한다.
저걸 건드려, 포크를 건드려야 돼? 어?
어, 포크를.
그렇지, 포크를.
포크를 낀. 오, 있다, 있다, 있다. 공간 있다.
와, 있다.
대박.
있다, 있다, 이 병.
있다, 있다.
오.
아, 어렵다, 어렵다, 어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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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오. 야, 야, 준호야, 너, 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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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근데 공격이 셌다.
아유.
오, 연주하는 사람 같아.
아쟁 연주하는 사람 같다, 아쟁.
다 놨어, 다 써, 다 써.
와, 다 왔어, 다 왔어.
그러면 너는 이 젓가락에만 닿으면 돼.
어, 맞아.
그치.
어.
5, 3, 2, 1, 끝났어.
5, 3, 2, 1?
되게 쉽네.
진짜 소름이.
형, 뭐 연구가 같았어.
5, 3, 2, 1?
되게 쉽네. 형, 뭐 연구가 같았어.
아, 슬로 가자.
저 젓가락에 닿아야 돼.
거기까지 괜찮다.
괜찮네. 됐다. 다 써, 다 써.
와, 다 써, 다 써, 다 써.
3,
아, 젓가락 너무 일찍 썼다.
생각을 잘해야 되네. 오, 나 젓가락 많은데. 젓가락 팔아요.
5.
오.
야, 장동민.
오. 오!
야, 장동민.
오. 오! 손 뗐어, 손 뗐어, 끝이야.
3.
와, 근데 거의 낑겼어.
3, 5, 4, 3, 2, 1. 됐어, 됐어. 조용히 가만히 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이게 빨리.
젓가락이 날래나? 숟가락이 날래나?
내 거 젓가락 훔쳤어요. 내 거 젓가락 훔쳤어요.
집중을 안 하네. 집중을 안 해.
진짜 진짜 3학년이 얘기하는 것 같아서 방금.
오, 무섭다. 이거 무섭다. 어, 여기 있다. 오! 어, 여기 있다. 오!
오른발.
첫동.
와, 첫동. 와. 젓가락 훔친 게 신의 한 수다.
아, 준호 형 이거 집어가는 바람에 거기에 신경 팔려갖고. 아, 다음 게임 내가 정한다.
그래.
그래?
니네가 정하는데 의심이 많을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건 짬은 알지? 빡 날아가는 거야. 이거. 나 오독이라.
즐거운 상상 채널S.